작지만 강력한 성능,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팔 점 칠 인치를 소개할게요. 이 태블릿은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췄는데요. 팔 점 칠 인치 시력 보호 디스플레이, 부드러운 구십 헤르츠 주사율, 육천육백오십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가 특징이에요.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로 휴대하기 좋고 어디서든 나만의 영화관을 만들 수 있죠. 화상 채팅, 온라인 수업, 업무, 게임 등 활용도도 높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의 세 가지 색상으로 개성까지 표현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이런 점을 칭찬하셨어요. 여행 갈 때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고 비행기나 기차에서 영화나 책을 보기에 딱이라는 거죠. 배터리도 오래가서 여행 중에도 충전 걱정은 덜 수 있고요. 아이들 온라인 학습용으로도 좋은데요. 아이들이 사용하기에 크기와 무게가 적당하고 화면도 밝고 선명해서 눈의 피로감도 덜하다고 해요. 어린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특히 추천하고 싶네요. 가성비 끝판왕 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팔 점 칠 인치 써보니 어떠셨나요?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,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